한창 청춘의 가운데 있을 나이에 신을 모신 무당이 된 청년. 그는 오늘도 신 앞에서 마음을 다 쏟아낸다.
용왕 대신 할아버지,
올해로 벌써 팔 년 차.
그저 우리 만신도님들 그저 건강하게 건강해야지만 모든 우리 자녀 자손들 그 공명하게끔 도와주시고 학업 성취 이뤄주셔서 그저 원하는 바 합격하게끔 도와주시고.
이 길에 들어설 수밖에 없었던 사연은 무엇이었을까?
무당 되신 분들은 똑같을 거예요. 몸이 일단 아프고. 근데 저는 워낙 어릴 때부터 그랬어가지고 몸이 아픈 거밖에 없었어요, 사실. 근데 이상하게 그런 시절을 보내다가 이제 꿈꾸고 이제 보이고 들리고 하는 거죠. 뭐 장군 할아버지 보이고 제가 말 타고 막 달리고 있는데 갑옷도 입고 제가 활을 딱 쏘는데 사람 몸통에 딱 꽂힌 상태로 피 철철 흘리고 막 이런 꿈도 꾸고, 그러다가 이제는 진짜 안 되겠다. 내가 한번 받아볼게. 신인지 뭔가를. 해봐서 아니면 떳떳한 거잖아요. 그쵸? 우리 집도 편한 거고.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그렇게 하고 나니까 집이 안정이 되고 제가 아프지 않고 건강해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 그 모든 세월을 지금 제가 어릴 때부터 얘기를 하자면 아유, 말도 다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일들이 많아가지고. 신옥항 상제 할아버지, 그저 우리
우여곡절 끝에 이 길에 선 뒤 오로지 한 길만 보며 열심히 걸어온 관우도령.
신도님 건강해서 도와주시고 가정의 평안을 알려주시고.
하지만 모든 길에 시련이 있듯 그의 무당 인생을 흔드는 큰 시련이 있었다.
사실 무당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점사 봐주시는 분으로 오신다고 두고 해요. 내 직계기 때문인데 그때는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 마음이 진짜 너무 아파서 사실 아직도 힘들어요. 그건. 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진짜 한 달 원망했어요. 아 진짜 나 다 때려 엎는다고 처음엔. 근데 제가 정신을 차렸던 게, 아 그래 내가 이럴 때가 아니라 우리 엄마 진호기를 해서 길을 갈라줘야겠다 저승으로. 그러고 나서 진호기를 진행을 했거든요. 진행을 하면서 생각이 바뀌더라고. 아 이래서 날 무당 만드셨구나. 내 엄마 그래도 다른 자식들은 못 해주는 거 내가 해줄 수 있으니까.
찢어지는 고통 속에서 많은 걸 깨닫게 된 관우도령. 그렇게 삶의 고통과 인내를 배우며 단단해진 청년. 그래서인지 그에겐 유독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이 많이 찾아온다.
암투병 환자인데 사망 선고를 받았으니 그저 하루라도 더 살게 해주셔서 새끼들을 시집장가라도 보내고 싶답니다. 그거 못 보고 가면 한이, 한이 얼마나 크겠어요, 할아버지. 명이어 주시고 그저 이 가정에 편안하게끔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신유생의 사월하고 이십삼 일 날에 우리 김씨 자손 신장이, 신장이 안 좋아서 투석을 하는데 죽을 똥 살 똥 지금 힘들다 그럽니다.
초 발언하신 분들 중에 지금 아프신 분들이 많은 거죠.
네, 많아요. 그러니까 유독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첫 굿이라 그러죠. 무당되고 병굿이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는 좀 아프신 분들이 좀 많아요. 아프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저도 엄마를 먼저 보내봤, 보내봤기 때문에 남아있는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지를 알잖아요. 더 빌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힘들었는데 나도, 무당인 나도 한 찹도 못 버는 일반인들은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더 빌게 되더라고요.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은 가족들. 자신 역시 신 앞에 빌었던 마음을 기억하며 장군님의 위력으로 그들이 새 삶을 찾길 오늘도 사력을 다해 빌어본다. 그날 오후 냉장고에서 각종 채소를 꺼내는 관우도령. 여기에 도마까지 등장하는데
<laughs> 만두 만들려고요? 할아버지한테 만두 올려서 기도터 할 때도 가져가고 금방 빚거든요. 근데 할아버지가 되게 좋아해서 장군 할아버지가 그래서 가끔 만들거든요, 제가. 근데 이 제 모습인데 사람들이 되게 오해를 해요.
안 묻히실 것 같아서 느낌이.
이게 진짜 오해인데요. 물 엄청 묻히고 살았어요. <laughs>
재료들을 다져넣고 만두소를 비비는 빠른 손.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한데
어, 제가 이름이 관우 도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신내림을 받을 때 관우 장군님이 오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우가 사신이잖아요. 중국. 중국에서는 만두를 많이 먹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걸 만들고 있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몰랐어요, 제가. 근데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제. 장군 할아버지 때문에 이걸 만든다는 거.
만두를 좋아하신다는 장군 할아버지를 위해 정성을 가득 담아 만두를 빚어 올리는 제자. 어느새 곱게 빚어낸 만두가 쟁반 가득 놓여졌다. 폴폴 연기나는 찜통 속에서 맛있게 쪄진 후 조심스럽게 접시 위에 담기는 만두들. 먹음직스러운 수제 만두가 완성됐다.
할아버지 만두 드세요. 네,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 만두 맛있게 받아주시고 신령님들 맛있게 잡숴주시고 그저 김씨기지 오늘 기도터 갔다 오는 길에 사고 수 없도록 성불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르신들.
지극히 작은 것 하나까지 신에게 닿고자 하는 제자의 마음. 그것이 하늘을 울리고 기적을 만든다.